그러니까 반응 좋은데 아 정말.
너무 밝아.
엄청 잘 나와, 근데. 너무 밝아?
아, 눈부셔요. 눈뽕.
됐지, 됐지. 이 정도는, 야, 대박이야.
응, 응.
얘기해봐. 완전 리얼이야. 와, 잘 나온다.
완전 리얼이 하기 싫어.
그리고 멋있는 척 한다, 또, 씨. 너 패스 재미없어, 패스.
뭐 지금 하는 거예요?
해봐. 아니야, 지금. 그냥 테스트야. 하연이는 실물하고 똑같이 나오는 것 같아.
예뻐요. 비싸게 나와요? 그래요?
이거 어플이 아니거든.
아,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 그니까, 아, 그럼 저 안 할래요.
아니, 뭘 안 할래요, 야.
<laughs> 부담스러워.
자, 오늘 배워보니까 어때요, 소감이?
재밌는데 힘들어요. 하나 배우면 하나 까먹고 막 계속 그랬어요. 근데 재밌었어요. <laughs>
잠깐만, 말투가 왜 그래요? 몇 살이에요?
맞춰보세요. <laughs> 11살이요?
11살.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해보니까 재밌어요?
네, 완전 재밌어요.
아, 근데 스페이스A 알아요? 25살, 몇 살이라고요?
25살이요.
스페이스A 알아요? 네.
몰랐는데 대표님 <laughs> 알게 됐었는데 저 섹시한 남자라는 곡을 들어보기는 했었어요.
대표님 때문에? 네.
어렸을 때.
근데 춤이 약간 이렇게 배워보니까 옛날 춤 약간 이런 느낌 나요?
네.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흥나요.
어때? 어때요?
흥이 나요, 계속.
흥나요? 신나게?
네. 다 따라할 수 있는 약간
오, 일부러 카메라라고 일부러 칭찬하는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아니에요. 진짜. 저 K-팝 전공이에요.
아, 진짜? 그러면은 요즘 춤하고 옛날 춤하고 이게 차이점이 살짝 보일 수 있어요? 요즘 춤 살짝 보일 수 있어요?
옛날 춤이요, 지금.
요즘 춤.
왜 춤이요?
K-팝 스타라면서요.
K-팝 춤이요?
네.
뭐 할까요?
뭐 있지?
월드.
갑자기 또 시키면 또 안 돼, 안 나와, 머릿속에. 뭐야,
손가락에 펴도 그린 다시 한번
모른다, 모르는 거다.
잘한다. 잘하는데? 지금 무슨 노래예요, 지금?
번지라는 오마이걸 저희 학교 선배님 곡인데요. 네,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시키니까 한다.
잘한다. 시키면 바로 하네.
옛날 춤은 모르잖아, 옛날 춤.
뭐 제가 아는 저한테 옛날 춤은
네.
뭐지?
그 주얼리.
어? 주얼리가 옛날이야? Baby, one more time.
그거 어떻게 한대?
그걸 어떻게 알지?
저가 그때부터 꿈이 가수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몇 년생이에요? 몇 년생이에요?
저 98년생입니다.
<laughs> 내가 스페이스에 들어갔을 때 98년도인데? <laughs>
그래서 제가 아는 제일 옛날 가수가 천상지였었는데 제가 제 세대 때부터.
지금 뭐 걸그룹 준비하신다고.
네.
아, 준비하고 있어요?
네.
근데 아무튼 우리 그 공연 있으면 우리 댄서로 서주고 고맙습니다.
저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는 무대가 소중하기 때문에 아, 완전 깨부실 겁니다.
네, 무대 부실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근데 왜, 근데, 아니, 자꾸 왜 피하시고 그러세요?
예.
카메라 공포증 있으세요?
아니, 없습니다.
춤을 그렇게 잘 추시는데, 댄서 경력이 몇 년도입니까?
아, 안 줍니다.
몇 년 됐어요, 지금?
한 17년 된 것 같습니다.
17년? 와, 짬밥 어마어마. 그러면, 첫 창기 때 어디 어디 있었어요?
저는 여러 군데 있었죠.
여러 군데?
네.
웬만한 안무 다 알죠?
네, 뭐, 많이 했습니다.
키가 엄청 크던데 키 몇이에요?
네, 174입니다.
<laughs> 되게, 되게 조심스럽게 얘기했어요. 나도 이거 하는데. 아니, 이분이 지금 방송 BJ 하세요.
근데 오빠 지금 안 킨 거 아니에요?
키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요? 어, 아, 그죠?
지금 라이브 방송 아니에요. 그냥 동영상이에요.
아, 동영상이죠?
<laughs> 아니, 그 방송 저기 좀 해줘요. 홍보 좀 해줘. 예.
방송이에요? 저는 그냥 소통 공방하고 있습니다.
예. 소통 음방. 그러니까 어디 채널인지 얘기 안 해. 플랫폼 어디예요? 아니, 왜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저기 그 팝콘. 네, 팝콘입니다.
아, 강냉이?
네, 강냉이에요. 네, 강냉이.
거기에 뭐라고 치면 돼요?
강냉이에
<laughs> 아, 창피해요? 아, 보자. 아니, 왜? 아니, 홍보해야지.
안 돼, 안 돼. 아니, 솔직히 너무 학고라서 제가 홍보하기가 너무 창피합니다.
아니, 그거 아니에요? 예. 아, 나도 학골이지, 뭐. 응.
너무 창피해요. 학고라.
창피해요?
잘 나가면 홍보할게요. 잘 나가면.
그 핸드폰으로 하시죠? 모바일로.
네, 그럽니다. 예, 핸드폰으로 이렇게 얼짱각도로.
얼짱각. <laughs> 약간 얼짱각 따로 있나요, 그게?
얼짱각도로 따라합니다. 예, 화장 풀 메이크업을 하고. 지금은 노화장.
아, 잠깐만, 저 죄송한데 한 번만 일어나 주면 안 돼요?
아, 네.
키가 엄청 커.
엄청 크죠?
야, 겁나 길어, 다리 봐.
엄청 크죠?
키가 74예요?
네.
아니, 그러면은 양쪽에 댄서, 양쪽에 서야 되는데, 잠깐만요, 키가 몇이에요?
저 73이요.
아이, 뻥치지 마, 아이씨. 어? 진짜네? 어? 잠깐만. <laughs> 어, 진짜네? 이렇게 생각, 그러네, 진짜 비슷하네? 아니, 왜 춤출 때 되게 작아 보였지? <laughs> 왜 그랬지?
떨어져 있으면요.
아, 73이에요? 키가 컸네. 몰랐네. 방송 오늘은 휴방이에요?
아, 오늘 휴방입니다. 오빠들 연습하러 왔기 때문에 오늘은 휴방입니다.
아, 언제나 딱 약속해, 우리. 언제나 스페이스에이 그 의리로다가 한 20년 계약.
그럼요. 나 늙어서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춤을 너무 잘 춰.
너무 잘생겼잖아, 섹시하잖아. 넌 나의 이상형이야. 죽어도 사랑한다고 얘기했잖아. 이제는 믿지 않을래.
내 마음이 움직인 걸 어떻게 할 수 있니? 너 아닌 다른 여자 사랑한 걸 어떡하니?
네가 원하면 언제라도 난 너에게 달려갔어. 나의 마음과 너의 마음이 같을 거라 믿었어. 난 없이 사라지는 널 이해하지 못한 날 한마디로 널 아프게 했어.
시작이야.
우리 사랑 하나라고 믿었었는데 너 없으면 못 산다고 빌었었는데 그 누구도 받지 못할 사랑이었기에 행복했는데 그랬었는데 애원하고 붙잡아도 소용없는데 찢어진 상처 안에 네가 살잖아. 불쌍해서 다시 만나 사랑한다면 두 번 다시는 아픔이 없는 사랑을 할 거야.
내게 왔던 사랑 다 집어쳐 너 이제 지금 후회도 상처 이제 지울 거라고. 내가 네가 하나라고 믿고서 봐도 하지만 되는 거야 생각해봐도 가시거리 현실속을 헤매고 애타게 불러봐도 소용없다고. One more time.
나 없이 사라지는 널 이해하지 못한 날 한마디로 넌 아프게 했어.
시작이야.
우리 사랑 하나라고 믿었었는데 너 없으면 못 산다고 빌었었는데 그 누구도 받지 못할 사랑이었기에 행복했는데 그랬었는데 애원하고 붙잡아도 소용없는데 찢어진 상처 안에 네가 살잖아. 불쌍해서 다시 만나 사랑한다면 두 번 다시는 아픔이 없는 사랑을 할 거야.
이게 좀 오랜만에 해가지고. 야, 근데 그거를 왜 까는 거야?
아, 이거 깔아야 가벼워. 아, 잘 돌아가.
이거 덮치잖아.
어?
헬멧에다가. 헬멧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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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 살아있다. 우와, 대박이다.
와우.
야. 우와. 대박이다. 야.
바꾸지 마, 나만 보라 했잖아. 네 사랑은 이랬다 저랬다 변하지 마, 너 하나만 알잖아. 나 어지러워 헷갈리게 하지 마. 카멜레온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넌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넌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차올랐잖아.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넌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넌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뜨겁다 차갑다. 나를 안을 땐 캐러멜처럼 달콤한 말 너인데 나 불안해 언제 또 멈출지. 너 미스테리 미로가 가. 바꾸지 마, 나만 보라 했잖아. 네 사랑은 이랬다 저랬다 변하지 마, 너 하나만 알잖아. 나 어지러워 헷갈리게 하지 마. 카멜레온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넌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넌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차올랐잖아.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넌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넌 또 바뀌어 색깔 멋대로
뜨겁다 차갑다. 아주 가끔씩은 로미오처럼 로맨틱한 너지만 내 사랑은 비극에 가깝지. 넌 히스테리 연기 같아. 바꾸지 마, 나만 보라 했잖아. 네 사랑은 이랬다 저랬다 변하지 마, 너 하나만 알잖아. 나 어지러워 헷갈리게 하지 마.
나만 보라 했잖아. 네 사랑은 이랬다 저랬다 카멜레온 너 하나만 알잖아. 나 어지러워 헷갈리게 하지 마. 카멜레온 나만 보라 했잖아. 네 사랑은 이랬다 저랬다 카멜레온 너 하나만 알잖아. 나 어지러워
헷갈리게 하지 마. 카멜레온 정열한
자, 저희가 이제 연습이 끝났는데 저희 스페이스A가 원래 공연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3월 12일 날 울산 KBS에서 공연이 있었는데 취소가 됐습니다. <laughs> 네. 저 댄서들 지금 울고 있잖아. 원래 몰랐어요. 오늘 알았어. 내가 오늘 얘기하고 예, 연습 다 해놨는데 취소가 돼가지고 예, 아무쪼록 저희가 지금 한 몇 달 막 3개월 만에 연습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도.
그쵸. 네, 3개월.
그래서 약간 안무도 살짝 좀 틀리고 좀 그랬어.
맞아요.
하연이는 안 틀리고 잘하더라고. 영준이랑 나랑 좀 틀렸어. 제일 오래 했는데 틀리고 그랬는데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좀 준비를 좀 부지런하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공연하면은 저희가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자랑 좀 해주세요. 저 자랑 좀.
아, 재구는 참 착하죠. 근데 착하고 의리 있고 그리고 뭐 가끔 좀 말도 안 되는 떼를 쓰거나 그런 부탁을 할 때도 있지만 미워할 수 없는, 그리고 안지도 상당히 오래됐어요.
아,
이제 25년? 또 좋은 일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면 저도 옆에서 힘써서 스페이스에이 좀 잘 되고 재구 앨범도 또 내면 예, 잘 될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또 많이 신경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솔로 앨범도. 이야, 감사합니다.